김대중 전 대통령이 그 당시 대선 공약으로 무안공항을 이야기했던 상황이고, 한화갑 의원 역시 또 이제 김대중 대통령 정권에서 실세로 군림했던 분 아닙니까? 그렇기 때문에 이제 호남 출신 실세들이 밀어붙여서 무안공항이 만들어졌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처음부터 이제 정치적 목적으로 만들어진 공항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더 큰 문제는 이 공항이 경제성과 안정성에 대한 검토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건데요. 2018년부터 2022년까지 무려 이제 무안공항의 적자가 1,068억으로 단기 순손실을 1,000억 원 넘게 기록을 했던 공항이고요.
음.
활주로 이용률 역시 0.1%에 불과해서 전국 최하위를 기록한 공항이 되었습니다.
네.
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민주당에서는 계속 무안공항 확장을 주장을 했고요. 2017년도에 문재인 정부 들어서는 무안국제공항 활성화 정책을 내놓았는데, 이 내용이 실제로 이제 콘크리트 둔덕이라든가 짧은 활주로라든가 그리고 이제 철새 도래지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악조건을 가지고 있었던 무안공항의 안전은 뒷전이고, 겉보기에만 그럴듯해 보이는 뭐 터미널 확장, 편의시설 확충 이런 거에만 신경 썼기 때문에 결국에 막을 수 있었던 사고를 막지 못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
음. 네네. 어.
더 어이없는 것은 이렇게 심각한 안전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대통령 탄핵 이후죠. 이제 2024년도 12월 7일경에 민주당이 단독으로 이 무안공항의 국제선 운항 허가를 강행을 했습니다.
음. 어.
자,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들의 여러 가지 경고를 무시하고 무안공항이 제대로 공항으로서 기능을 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국제선까지 취항을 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전문가들의 경고도 무시하고 진행을 했다는 게 충격적인 사실인 것 같은데 이 사태에 대한 책임은 누구에게 있다고 보시는지요?
예. 1차적으로는 무리하게 이제 국제노선 오픈을 강행했던 전남도와 민주당의 1차적인 책임이 있다라고 봐야겠죠. 특히 이제 이재명 대표 역시 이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고 생각하는 부분이요. 2022년에 이재명 대표께서 대선 후보로 출마하셨을 때 무안공항을 아시아나 항공의 거점공항으로 육성하겠다 이렇게 공약을 하셨단 말입니다.
네.
그렇기 때문에 이 당시 역시 무안공항의 안정성 문제가 지속적으로 제기됐음에도 불구하고 지역표를 의식한 무책임한 발언을 계속 민주당에서는 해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
또 이제 민주당은 이제 재난안전 예비비 예산을 삭감을 했고요. 대통령과 총리는 물론 행안부 장관까지 줄줄이 탄핵을 시켜서 국정을 마비시켰던 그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지 않습니까?
네.
결국 이제 이번 참사는 지난 20년간 이어져온 민주당의 무책임한 정치의 결과물이라고 보는 것이 온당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국민의 안전은 안중에도 없이 표만 의식한 결과 소중한 생명들을 앗아간 참사까지 이어졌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